육만 오천 킬로미터를 넘게 타면서 이제 슬슬 타이어를 교체해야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번 태풍 때 비가 많이 왔잖아요. 그 커브 도로에서 급출발을 하다가 그만 S자로 차가 돌았습니다.
살려는 드릴게.
큰 사고로 이어졌을 텐데 운 좋게 살아있습니다. 그 전부터 타이어 교체 생각에 많이 좀 알아봤었고 결국 전기차 전용 타이어인 ION을 선택했습니다. 우리나라에 출시된 전기차 전용 타이어가 있는데요. 대표적으로는 한국타이어의 ION, 넥센은 엔페라 이브이 시리즈인 전기차 전용 타이어가 있고요. 금호타이어의 마제스티 이브이 시리즈 전기 타이어가 있습니다. ION은 포르쉐 타이칸과 아우디 이트론 지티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각 제조사들마다 전기차 전용 타이어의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T스테이션 타이어 교체할 때가 됐죠. 이번 달 거예요. 그렇습니다. 요 네자. 어, 원래 이제 테슬라는 이백오십에 사십 알 이십인데 저는 요 사이즈로 바꿨습니다.
안심보험이라고요. 구매 후 일 년 만 육천 킬로미터 이내에 타이어가 파손되잖아요.
어, 네네.
고객 과실도 상관없어요. 이런 데 올라다 옆구리가 많이 찢어져요.
네네.
보더블럭 그런데 공짜로 그냥 하나를 드립니다.
아, 네네.
예, 일 년 만 육천 킬로미터 이내에 소비자 과실도 상관없습니다.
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저희가 전기차 전용 매장이라서 예, 강북쪽에 저희뿐이 없어요.
네. 네네. 어,
네 개 구매하시면은 삼만 원 충전 쿠폰을 드려요.
네네.
자, 이것도 다 해드릴 거고,
아, 네네네.
이것도 같이 중복으로 드릴 겁니다. 아마 제가 알기로는 지금 행사를 해갖고 지에스 칼텍스랑 이마트 상품권
네네. 음, 네네.
이만 원이 나가는 게 있어요. 이것도 네 개 구매 시에 중복으로 되면 다 해드릴게요.
어, 예, 예. 사장님, 요거 폐타이어 한 번만 보여주시면, 어, 기존에 썼던 거. 없어, 없어. 네.
테슬라는 아래가 커버가 다 씌워져 있어요.
네. 네네.
그래서 얼라이먼트 보는데 시간이 오래 걸려요.
아, 네.
얼라이먼트 보는 게 오래 걸리는 게 아니라 커버 뜯어냈다가 커버를 다시 붙이는 게 오래 걸려요.
어. 아, 핸들도 막 떨리더라고요.
핸들 떨리는 거는 밸런스.
네네.
그거는 타이어 마모가 심하게 오면 올수록 더 떨리는 거고, 그리고 중간에 뭐 타이어 교체하고 얼마 안 있다가 또 떨리는 거는 밸런스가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어, 아,
그거는 처음에 저희가 아무리 좋은 장비를 좋게 잡더라도 주행하다가 얘가 틀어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처음에는 밸런스를 잡고 나중에 떨리면 그 다음에 뭐 차체 쪽에 뭐 쇼바 쪽이든 축이든 이쪽에 문제가 생겨서 차가 떨릴 수는 있는 거예요.
네네네. 음, 음,
이게 핸들이 떨리는지 차체가 떨리는 건지 그거는 주행하시면서 감을 잡으셔야 돼요.
아, 음, 아, 예.
지금은 차가 틀어진 거를 원위치를 못 찾는 거예요.
음.
근데 이제 toe가 제일 많이 움직이는데 전 toe가 하나는 조금 마이너스 영 점 오, 영 점 팔. 근데 좌우가 비슷한 게 좋아요. 예, 마이너스 이 점 오에서 일 점 이 사이에 들어가면 되는데 영 점 팔로 단위 밀리입니다.
음, 음, 음,
예, toe가 이제 그 조향장치 중에 하나인데 toe, camber, caster 이런 것들이 나눠져 있어요.
음,
예, toe가 제일 많이 틀어지고, 어, 뒤에도 마찬가지예요. 뒤에도 뭐 camber 같은 경우에는 다 수치 안에 들어가 있고 우선 그리고 그 toe가 한쪽은 이 점 일, 한쪽은 영 점 이에요.
네, 네.
마이너스 영 점 팔이에요.
음, 음, 네, 네.
그럼 차가 쏠릴 수가 있어요.
음,
만 오천 정도에서 이만 사이에 위치 교환하시면서 밸런스 보고 얼라이먼트 다시 보는 게 제일 좋습니다.
네. 음. 자, 이제 타이어를 다 교체했습니다. 어, 확실히 사십오가, 이게 사십보다 사십오가 한 일, 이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좀 위로 올라갔을 거예요. 좀 두꺼워진 거죠? 어, 사십오 알로 바꿔서 약간 일, 이 센티미터를 좀 높여놨어요. 근데 차체가 좀 올라와 있어서 밑바닥에 배터리가 아무리 그 커버가 있어도 긁히는 게 조금 좀 그렇잖아요. 더 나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테슬라 마피아였습니다. 지금 이제 차 바퀴를 바꾸고 한 일주일 정도 탔는데 휠 밸런스도 맞췄잖아요. 근데 이 핸들이 고속 주행을 하든 저속 주행을 하든 이 떨림이 계속 있어 가지고 지금 테슬라 성수 센터에 지금 가고 있습니다.